안녕하세요, 대원트럭 윤대표입니다. 안녕하세요, 대원트럭 윤대표입니다. 삼 점 오 톤 카고트럭 차량에 자동사다리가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 입고되었는데요. 간단하게 한번 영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마이티 삼 점 오 톤 카고트럭 슈퍼캡 고상 차량에 자동사다리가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. 이천십오 년 일월 최초 등록한 차량이고요. 이마이티 마지막 모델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마력수는 백칠십 마력으로 출고된 차량이고요. 현재 운행거리는 사십칠만 킬로미터 조금 넘게 운행 중인 차량입니다. 장거리 위주로 운행했던 차량인 만큼 주행거리 대비 엔진 관리 상태는 좋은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기본적으로 이 단 접이식 자동사다리가 장착되어 있는 차량인데요. 중장비 운반이나 농기계 운반 시 운행하시기 매우 좋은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어, 적재함은 입고하면서 새롭게 바닥 철판을 보강해 둔 차량이기 때문에 적재함 구변 없이 바로 현 상태에서 운행이 가능한 부분이고요. 앞쪽으로 보시면 윈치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. 지게차나 렌탈 장비 운반 시 요긴하게 사용해 보시면 되는 부분입니다. 어, 경정비를 완료한 만큼 어, 적재함 상태도 뭐 찌그러지거나 찍힌 곳 없이 반듯한 모습이고요. 어, 전체적으로 깨끗한 모습을 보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. 어, 중장비 운반이나 농기계 운반 운행되는 차량이기 때문에 타이어 상태가 중요한데요. 뒷타이어는 트레드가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상황이고요. 앞 타이어 역시 트레드는 동일하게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모습입니다. 구매하시면 타이어 교체 없이 현 상태에서 운행하시기 전혀 무리 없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현재 출고되고 있는 All New 마이티 차량도 백칠십 마력으로 출고되는데요. 소개드리고 있는 차량 역시 백칠십 마력으로 어, 출고된 모델이기 때문에 힘 부족하지 않고 운행하시기 좋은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차량 하부 프레임 모습입니다. 이천십오 년 등록한 차량답게 많은 부식 없이 깨끗한 모습이고요. 저희가 추가적으로 부식 방지를 위해서 페인트 도장을 실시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운전석이나 조수석 모두 깨끗하고 반듯한 모습을 보실 수 있는 부분이고요. 사다리 작동 역시 이상 없이 정상적으로 작동되는 모습을 보일 수 있습니다. 이 단 접이식 자동사다리 장착된 차량입니다. 이천십오 년 일월 등록한 이마이티 삼 점 오 톤 슈퍼캡 고상 모델이고요. 자동사다리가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 입고되어서 간단하게 한 바퀴 둘러보았습니다. 영상에 보시는 것처럼 관리 잘 되어 있는 차량임을 알 수 있는 부분이고요. 매장에 방문하시면 직접 실매물 확인 가능하시고 시운전 간단하게 해보시고 구매 여부를 판단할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. 네, 소개드리고 있는 차량 외에도 연식별, 톤수별로 다양한 카고트럭을 보유 중에 있습니다. 카고트럭 구매나 판매 시 궁금한 사항은 대원트럭으로 문의 주시면 되고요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